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회의원 정청래입니다. 지금 세종시에서 최고위원 회의를 마치고 하이닉스 반도체 맞나요?
네, 맞아요.
하이닉스 반도체?
네.
네, 공장 지금 시찰 가고 있습니다.
SK 하이닉스.
제 옆에는 임성숙 최고위원이 타고 있고 그 뒤에는 박찬대 최고위원이 잠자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제 후원금이 마감되었다는 반가운 우리 비서의 보고를 받고 여러분들께 후원 계좌를 이제 닫는다. 이제 후원금을 줄 수가 없다.
저는 아직 마감 안 됐습니다.
<laughs> 그래서 감사 인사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동영상을 켰습니다. 올해는 전국 선거가 있는 해라 3억까지 모을 수 있는데 3억 560만 원. 그래서 총 1만 896명 6분께서 1인당 평균 2만 8천 원을 저한테 후원해 주셔서 후원 계좌를 이제 닫습니다. 대신 저한테 못해서 서운하신 분들은 박찬대 최고, 잠깐 박찬대 최고 부르겠습니다. 박찬대 최고 나와주세요. 얼굴 비춰주세요.
예, 뒤에서 자고 있던 박찬대입니다. 눈이 번쩍 띄어서 우리 정청래 최고위원 후원 마감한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예, 여러분 아직 후원 다 마감하지 못하신 분들 3분의 2 찼습니다.
네. 얼마 남았어요?
네, 10,000원씩 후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요? 네. 10,000원씩 10,000명 필요하군요.
네.
네, 얼른 들어가세요, 이제. <laughs> 자, 여러분, 저는 검은 돈이 아니라 깨끗한 돈, 뭉칫돈이 아니라 십시일반 소액다수, 그리고 재벌 대기업이 아니라 우리와 같은 처지의 서민들 후원을 원했습니다. 그래서 100만 원 이상의 뭉칫돈은 돌려드리고 10만 원 이하로 다시 받았습니다. 이걸 다 받았으면 벌써 몇 달 전에 마감했을 텐데, 어쨌든 소액다수 십시일반 개미군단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깨끗한 돈을 보내주셨으니 깨끗한 정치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또 해주세요. 감사합니다.